화이팅은 1등이다 씨.
야, 올라가.
빌드업 때는 괜찮은데 앞으로 올라가면 우리 올라가면 괜찮아.
사람이 딱 잡았는데 포켓 안에 골 죽일 수가 없다. 드리블 치고 들어갔다가
아, 끝나고 다음에 형이랑 같이 가자.
나이스.
가라, 쟤 가라.
뭔데?
제발 이거 하나만 더.
오!
됐다. 아!
와!
야! 너무 돼! 나이스.
저거 다른 자세는 안 된 건가?
아니 공이 뒤로 와서 골 줬던 것 같아.
뒷발에 걸렸어.
진영이가 앞에 있었어.
내가 아까 정민이 윙에서 못 잡은 거라고 봤는데 턱이 너무 나와가지고.
나도 방금 줬어.
아니 그거 아무도 없이 혼자 바이킹 하는 거 갑자기 치더니 못 잡아.
진짜 민석이 형이라 생각하고 주면 안 되는 건데 민석이 형이랑 쳐다보고 근데 경민이 형이 윙 중심이 어떤 식으로 줘야 될지 잘 모르겠어.
진영이
저 지담아 정답 알려줄까?
네?
정답 알려줄게. 안 주면 돼. <laughs> 안 주면 돼.
정민이를 이용해.
오.
정민이를 미끼로 써.
그래. 팩쟁이.
진짜 내가 부딪혔어. 진짜 뺏긴.
진호 좋아. 마무리해. 그냥 마무리 갈겨. 마무리 갈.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미드!
이거 라인 올리면 무조건 마무리해야 돼.
눈 붙였다.
아, 이.
라인 더 올려. 더 올려. 넓다 넓어. 아직도.
저녁 집에서
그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침투가 되는 인원 배정이 있어서 차라리 롱킥은 우리가 좀 발밑이 안 좋은 친구들이 붙어줘서 그 친구들이 가운데서 많이 오는 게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너무 그 빨리 발밑이 좋은 친구들이 붙은 게 매치되기 좀 하더라고. 앞에서 되게
좋은데 태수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어떻게 못하네?
그냥 내 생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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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발밑이 좋은 애들이 다
강하게, 강하게. 좋은데. 태수. 재경 좋은데.
재경이 있어야
자.
자기
아니
어떻게
아니 저기서 공 있는 게 엄청 커.
그리고 재경이 저 등지고 저렇게 치면
일단 정리하고
어 뭐야, 나이스 패스인데?
근데 제가 형을 좀 이용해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리턴을 계속 줘야 되는데 리턴을
그냥 어차피 나는 그렇게 이용 안 해도 돼.
근데 이게 내가 돌 수 있을 때는 계속 돌려가지고 치더라고.
그 누나가 차 가지고 있었나 보네.
그 윙에서 잡을 때도 중앙에 딱 누가 딱 이렇게 필대로 가서 받아줬으면
집에 있을 때.
좋아, 동준 좋아. 아.
뒤에서 뺏고 우리가 누가 연결해줄 사람 전환하고 나서 서 있으면
거기 무슨 안 지금
네, 내가 봤을 때 라인 내렸으면 절대 안 됐다.
아니 우리가 넣을 걸 진짜 막았어.
아 그렇게. 형님 죄송합니다.
여기서도 실수해서 먹힌 거야. 아니 그러니까 다 너에게 안 돼.
죄송합니다.
여기 넣어서도 실수.
아니
아 좋은데요.
얘네는 근데 결정 저거 지금 우리는 못 넣은 게 그게 점 차이 난 거야.
아 오늘 하필.
테이프가 뭐 테이프가
우리도 볼때 물때가 있는 거야.
우리가 팀 컬러가 한국이어가지고 홀결이 안 돼.
지금 말고 엄마 내가 지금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이름도 요단강이었어. 약간 요르단이야. <laughs> 홀결 좋아.
아니 나 계속
거기는 한두 번 안 돼.
솔직히 내가 지금 말하는 거 계속 지금만 말하는 거야.
앞에 줘, 앞에 줘.
내가 너무 몸 가벼워서 그래.
아니 아니 해도 돼, 해도 돼. 온 맞아요, 온 맞아요.
아니 어제 아빠한테 말했잖아. 못 들었어?
아, good.
근데 어떻게
아니 재혁이 위에 있는 게 좋은 거 같아.
맞아, 되게
어떻게 가냐고 맨날 생각을
약간 조심
내가 위에 있어야
시간이 되냐고.
밑에서 하는 건 사실 우리 팀 믿고 다 할 수 있거든. 위에서 저렇게 할 수 있는 게 매우 없어.
맞아.
좋은데 준영아. 아이고. Good good good.
아 좋다. 위에서 해, 위에서 해, 계속해.
아, 민상이 잘하죠.
성민.
형이랑 그 내전 그때 그 그때 제가 형이랑 민상이랑
아이고
아! 좋아, 진우 좋아. 진우 좋은데요.
둘 다 잘해.
태수
미끄러, 조심, 미끄러.
좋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근데 야, 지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냐?
아 저건데 굳이 안 돼.
길게 가야지. 올라가야지.
제가 형 딱 보이는데 형 진짜 살짝 손을 좀 정하셨어요. 저는 근데 형이랑 그 내전했을 때 형이 슛을 딱 주니까 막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이 딱 슛 때리면 내가 이동 컨트롤을 해서 그냥 한 명 동준이 슛 치고.
민성아 어떻게 할래?
근데 나도 그걸 형한테 형이랑 민상이가 수비 볼 때 그거를 항상 인식을 하거든요.
아!
아, 내가 주면 이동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나도 좀 줘야겠다 생각하는데 막상 안 보여.
아,
그걸 계속 생각을 하는 거야.
와, 씨야, 드로잉 파울.
연인이야?
진짜 우리 막 보여주고
저 새끼 엑스맨이야 뭐야?
아직 단계가 내가 나한테 누가 오는지를 체크하는 단계, 주변에 누가 있는지를 파악해서 공 잡을 때 살짝 생각이
야, 근데 저기가 끝에가 끝에는 뭐 장비할 거 아니야. 그냥 장비 깔고 주차장 깔고 주차장 줄 알았네.
안 그러니까 난
열심히 하는 거.
나는 공사가 저기는 주차장 갈 줄 알았어.
불러주면 무조건 주는
안돼!
거기 그거는 거기는 너무 취미 정도야.
길게 그렇지. 태수 뛰어. 태수 뛰어. 아.
얘기는
공봐 공! 심판하지 말고 공봐!
정신 차려. 나도 나 근데 1, 2, 3쿼터는 완전
집중 집중!
어, 그래서
야, 우리 3쿼터 때도 이랬나?
이렇게 뭔가 이상한
어, 아니 그냥 행사야. 얘네 동생으로 왔어. 나 이제 그 가산인이야 나. 나 어차피 아는 진영이.
요즘은
여기 오는데 나는 꺼져 그래가지고.
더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동준 올라가야지.
어, 여기가 대중교통이
야, 무조건 올려야 된다. 이게 정답이다, 나 봤어.
동준이 더 올라가야 돼. 쟤 왼쪽 윙. 쟤 윙어인데 왼쪽 윙인데.
자, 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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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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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아마에서 천천히 못 죽여.
재경이 형.
그렇지. 재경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거기서 해야 돼. 그렇지.
근데 우리 교체해서 들어갈 사람이 없다. 준비는 해야겠다. 2쿼터 뛴 사람 없나? 형이 2쿼터 14.
나는
그러면은 만약에 교체 있으면
더 해야 돼요.
아니 저는 3쿼터 뛰었어요.
너 지금 정말 많은데.
이거 안 뛰어도 돼요.
몇 뛸 수 있어?
일단 아, 형이 만약에 교체 있으면
신분
길게 붕 붕 띄우고 세컨. 아, 좋은데 세컨. 이거 따줘야 된다. 아이.
포지션 포지션.
진호 good, 진호 good.
둘 다 씻고 있는데.
진호 들어가, 진호 들어가.
강진호는 나가 있네. 저 교체하려고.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 오늘 못 배웠어. 난 열심히.
와, 야, 좋다. 재경이 좋다.
그러니까 재경이 앞에 있었어야 열심히.
저는 원주.
아 준영이 그 들어갔으면 아쉽다.
저 먼저
가야 돼?
원주예요.
원래 집은 어디야?
원주.
아니 아니.
오케이, 태수. 아, 천천히 good.
아 그래?
Good. 정면 리턴.
원주랑 강원도가.
야.
형은 원래 서울로 와?
일단
아
우리가 밥을 먹고 있는 게 아닌데 조건 요리가 안 돼 있으니까
정순 때 우리가
조지다, 조지다, 조지다.
어우 지금 좋았는데. 형 내가 바꿔줄게. 카메라.
어? 어.
조금만.
아우.
왜 이렇게
이상하지. 근데 그냥 찍었어. 세팅.
뭔가 되게 그 과투신데 이거. 투시 아.
씨를 말린대요. 그러니까 녹는 게 5%가 아니고 10%니까
저 팀이야? 풋살 많이 한대요.
그걸 태운다는데? 근데 충분히
자, 동준아, 떠. 그 태수 준비해야지. 그렇지, 태수 가. 어이구.
우리 거 나이스.
먹어, 먹어. 옷은 막
야야야!
AV 배우 출격이야 이거. 19 방송 아니다 이거. 유튜브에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예, 확대했어.
태수야 고생했다.
어?
태수 한 골 넣었어야 했는데 아까 그거 3쿼터 그거.
넓게 많았어 근데 잘했어.
엑스맨! 당신은 엑스맨입니다. 야, 정민이 오늘. 아, 이거 바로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지남투!
지남 쳐.
아! 강하게 바로.
이거 되게 안녕하세요.
간다. 나이스 비.
어떻게 되세요?
<laughs> 이거 소림축구 아니냐고.
먹어. 더 올리! 더 올리! 성원 더 올리! 준서 더 올리고. 왜 내리노? 왜 내려? 내리면 안 되는데.
아, 나 오늘 또 떨었어. 아, 같이 왔어?
정민이 형 왜?
정민이 오늘 엑스맨이라니까.
정민이 왜?
요단강한테 돈 받았다니까.
요단강이랑 너무 친한 것 같긴 해.
야, 천천히! 아씨, 이러면 한 명밖에 없네. 한 명밖에. 아, 나.
이걸 재경이가 해준다면?
아니, 해줘도 문제인 게 재경이 말고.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바뀐다고.
더 올리! 송정민 더 올리! 동전 더 올리! 아, 이러면 좆됐죠.
수비 가야 돼!
이러면 좆됐죠.
뛸 수 있다고 잘 뛸 수 있다고 안 했는데.
이러면 지읒대죠.
아이고.
볼이죠. 패스미스. 아니, 이거 사실 이거 가운데 잘렸으면 안 돼. 누가 잘리는 거야?
매치 매치.
저거 송정민 교체해달라 할 것 같은데 느낌이. 표정 봤는데.
여보세요?
뭐야?
화이팅!
왼쪽이야 저? 오른쪽이야?
지남이 형 교체인 거 같은데. 저 꼬라지 와서.
<laughs> 석이 나갔네 정민이.
자해! 위에서 정민아 더 올라오고 진원 가지고, 진원 가지고, 진원 가지고. 자, 라인 올리, 라인 올리, 더 올리, 더 올리. 이거 안 돼, 안 돼.
플레이 스타일이 지금 좀 높아. 뒤에서 하는
고! 가, 가, 정민아 가.
나이스 비.
한 번 때렸다고 씨 바로.
진짜 상대 최대한 짧게 웃어. 최대한 짧게 웃어. 저 구석 왜 이렇게 갑자기?
길게 쭉! 재경!
까비.
라인 올리, 라인 올리, 라인 올리, 라인 올리, 더 올리. 야, 가야 돼, 가야 돼. 4대0 1%라도 뒤집어 놔.
하나 더 하나만 하나만.
1분에 한 골. 1분에 한 골!
자, 이제 50초에 한 골.
오케이. 30초, 30초! 2초!
아, 근데 나는 요단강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저짓다, 저짓다.
근데 이거 공 친 거 아니야? 내가 안 보여서 못 봤네.
심판님 VAR!
<laughs> 왜?
VAR 요청합니다.
빨리 판독해줘요 형. 빨리 판독해줘.
5대 0이면 그 히딩크 그거 아니야?
옛날에 스코틀랜드.
정확하게 나는 지금
패널이야? 아, 패널 아니네.
아니지. 잘 들어갔어.
왜 이래 민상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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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동주 한 칸 더 올라가, 한 칸 더 올라가, 한 칸 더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더 가라 더 가. 가.
야, 야! 당신은 엑스맨이 맞습니다.
어, 나이스.
아유.
까비.
까비 까비.
당신은 엑스맨이 맞습니다.
정민이 파이팅 해주자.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좋아. 더 올리! 정민 더 올리고 동준 더 올리고 더 올리! 하프라인까지 더 올리.
시간 있어. 하나 해봐.
자, 30초에 하나씩 가자.
20초에 하나.
30초.
10초. 하이.
날라가는데 10초 걸리겠지.
1초 1초.
준영아 리턴 받고 그냥 때리삐. 리턴 받고 때리삐. 그렇지, 그냥 때려봐. 때려! 진호 때려 그냥. 그냥 붙이고 그냥. 그렇지, 그냥 때려버려. Second! Second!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오늘 진짜 골 운이 없다 근데.
골 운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개 못하는 거야. 나 포함. 아, 근데 오늘 왼발에만 걸려가지고.
오늘 우리 한국 했어 한국. 골이 안 들어가.
오늘 공격수들 다 찬스 있었는데 다 못 넣었어.
이따 엎드려 뻗쳐하고
아! 좋았어.
재경이한테 한 대씩.
야! 자. 아! 민상 그냥 때리피 아니면 그냥 때리피.
<laughs> 거기서 때리 때려 때려
그냥 때리 그냥 때리. 때려. 자, 정민.
때려 정민 때려.
어떻게 할래?
<laughs>
야이씨.
때리라니까.
그럼 마무리 안 하면 이렇게 돼. 길게 올라가! 올라!
다옵인데 저기? 다옵이야 다옵이야.
야, 왜 서서 봤냐 공격수들. 와, 나 미치겠네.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추워?
올라가, 올라가. 동준 더 올라가. 그렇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아우.
아쉽다.
진우, 정민 더 올려. 하프라인까지 올려.
아 대성이 형 저희 다음 주에 유니폼 온대요. 하나 만드는데 오래 걸려. 항상 3주 걸리는.
야, 너무 멀다, 멀다. 아, 이거.
그런 느낌이었어요.
야, 길게 가야지. 이제 무조건 길게. 야, 위에 때려. 길게 때리고 세컨 봐야지. 길게 때려.
때려 때려!
지고 있는데.
1초 1초!
야, 위에서 해줘야 돼. 이제 개 뛰어야 돼. 개 뛰어야 돼.
오이!
잘했어, 잘했어. 또 가, 또 가. 또 가.
야야야!
준영 때리.
<laughs>
아니 진짜 이제 무조건 길게 가야 된다니까.
그치 그치.
와 만들어, 와 만들어. 아,
와 만드는 왔다.
아, 형 아니면 둘이잖아.
만들 땐 안 만들고.
셋째 있어요?
라인 올려라.
더 올리자, 돌.
셋 중에 하나 추가하면 돼 그냥.
좋은데 오히려.
다시
아!
오!
볼이다.
와, 나이스!
그래, 이렇게 올려야 된다니까.
감독님이 해준다.
아, 재현이.
야, 공격 공 갖고 올라와.
자, 20초에 하나씩 하자. 20초에.
2초 2초 2초에 하나씩.
재현아, 너 계속 공격해야 돼, 공격해야 돼.
네, 쟁에 공격해야 돼.
오, 나이스.
에이, 좋아 좋아. <laughs> 왜 우리가 시작해? 가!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아이고.
미끄럽다, 미끄럽다.
가지마! 가지마! 어, 나이스.
길게 붙여, 길게 붙여. 지나가 킥 길게.
아, 근데 저 형 진짜 너무 빨라.
누구?
아, 이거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안 넘어져.
누구야?
저희 공격수 용이 형님.
성원 때려야지, 때려야지. 진우 마무리 해줘야 된다. 올라왔으면 마무리 해줘야 된다. 동준 가, 동준 가, 동준 가.
어이! 어이! 0.1초! 와, 근데 날씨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야, 근데 눈이 어떻게 오냐? 영하였다는 거잖아.
아, 그러네. 근데 춥긴 했어, 맞아.
오, 나이스.
좋아! 올려! 아, 하필! 동준아 어떻게 할래?
동준아! 잘했어. 이건 잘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다.
4쿼터 때 이렇게 지면 괜찮지.